칠 절 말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가당키나 한 말일까요? 주님이야 빛이시고 또 빛 한 가운데 계시지만 우리는 빛 가운데는커녕 빛 언저리에도 주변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인생들인데, 감히 빛된 삶, 거룩한 삶으로 어둠을 물리치기는커녕 어둠에 삼키지 않는 것만으로 다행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칠 절 말씀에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하니까 우리가 마치 빛 가운데서 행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기도 하고, 또 조건을 붙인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무모한 일이죠. 우리가 성실하게 산다면, 우리가 거룩하게 산다면 구원을 받는다. 이것보다 더 위험한, 이것보다 거짓 복음은 없는 거죠. 성경은 한 번도 조건을 달지 않습니다. 네가 나한테 충성하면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해주마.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께서 온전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완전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영원하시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다 이루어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조건을 단다라고 하는 말은 뭔가 자기 자신도 부족하다는 거죠. 네가 나한테 잘해주면 난 이렇게 할 거다라고 하는 것은 세속적인 잣대이고 세속적인 가치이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만일, 그 팔 절에도 또 만일, 구 절에도 만일, 십 절에도 만일, 육 절에도 만일, 계속 조건으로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만일, 만일, 만일. 주님께서 어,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어떻다. 뭐 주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해야 주님께서 이렇게 반응할 거다라고 하는 아주 이 사탄이 심어준 생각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뭐 어떻게 하면 뭐가 될 거라는 이런 생각들. 우리는 결코 자력으로 스스로의 힘과 의지로 빛 가운데 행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선행으로 어둠이 물러가기는커녕 촛불도 밝힐 수 없습니다. 빛 가운데 행하는 삶, 거룩한 삶, 한두 번도 아니고 삶 전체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그 선하고 아름다운 삶, 우리의 힘과 능력, 수고와 열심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불가능하죠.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인데 마치 우리가 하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빛 가운데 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우리가 그나마, 그나마, 그나마 빛 가운데서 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진리 가운데서 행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자주 죄와 어둠 가운데 행했는지 우리 스스로 잘 알고 있습니다. 부끄럽기 그지없는 일들을 반복하는지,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지내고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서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던 그 과거를 여지없이 드러내곤 합니다. 육체의 욕망이 원하는 것을 따르고 추구하는 삶이 부끄러운 줄 알면서도, 더러운 줄 알면서도 그것에 질질 끌려다니기 일수인 거죠. 죄의 욕망이 역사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사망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이 얼마나 자주 반복되고 있는데, 어, 이 말씀, 칠 절 말씀 그 자체가 만약 우리가 의지로 빛 가운데서 행한다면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모든 죄에서 용서받는다. 뒤, 뒷말은 더 허무, 허무맹랑하게 된다는 거죠. 첫 번째 조건부터 가령 틀렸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성도와의 사귐이 있고 자신과의 인격에서 분리되지 아니하고 자아에서 분리되지 아니하여서 이중 분열, 정신 분열 겪지 아니하고 자연과 하나 되어서 환경 가운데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거지, 우리의 의지는 안 된다는 거죠. 죄가 우리를 얼마나 속이는지, 얼마나 속이는지, 우리를 얼마나 주관하려고 하는지. 그래서 죄가 역사하는 그 내용들을 팔 절, 십 절 계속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죄가 그렇게 한다는 거죠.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는 어떤 내가 가다가 기분이 나빠져가지고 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죄가 우리로 하여금 죄가 없다라고 스스로 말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게 되고, 또 우리가 범죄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게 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가 그 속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자꾸 반복되고 있죠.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지난 한 주간 죄 지으면서 사셨습니까? 죄 없으셨습니까? 불의를 행하지 않으셨습니까? 지난 한 주간 봤을 때 아, 나는 그렇게 특별하게 어, 세상 돌아다니면서 나쁜 짓 하지 않았는데 그 초등학교 교사가 문제지. 그런데 죄가 없다고 말한다면 자기를 속이는 거다. 진리가 없는 거다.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없는 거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속에 임하신, 우리 가운데 임하신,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중보하시는 영광 가운데서 다시 오실 그 주님, 보내신 그의 영이신 성령이 없는 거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검게 보이지 않는 죄에 속기 쉽다는 것을. 검게 보이지 않는 그 죄에 얼마나 우리가 자꾸 속임을 당하는지. 이유는 딱 하나죠. 우리 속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속는 겁니다. 진리가 없기 때문에 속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붙들지 않기 때문에 속는 거지. 진리는 이것이죠. 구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할까요? 많이 우리 훈련할 때마다 암송했던 말씀이고 어렸을 때부터 우리의 귀에 익숙한 말씀인데 한번 다시 한번 구절 말씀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게 진리입니다. 이게 진리라는 거지. 이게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구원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단번에 완성됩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노력해가지고 쌓아가는 게 아니라 언젠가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구속은, 구속, 구원과 구속은 다른 겁니다. 구속은 그렇게 구원받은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기까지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거하고 성령의 변호 가운데 거하는 것이 구속인 겁니다. 이게 구속받은 자입니다. 구속받았다라고 하는 말은 그런 의미입니다. 이것은 회개와 자백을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열쇠입니다. 아주 중요한 열쇠인 거죠. 여기 만일 우리가 구절 말씀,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세상 법정에서 자기 죄를 자백하면 그것은 증거가 되어서 꼼짝없이 정죄함을 받고 그 죄값을 치를 수밖에 없죠. 세상 법정에서 자기 죄를 인정하면 죄인이 되는 겁니다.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죄의 자백이라고 하는 것은 그거하고 같지 않다는 거죠. 여기에서의 자백, 믿음의 백성들의 자백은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무릎 꿇고 용서해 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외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서 이 자백은 용서와 구원은 우리 주님께서 이미 다 이루셨기 때문에 죄, 자백은 이렇게 하는 거죠. 주님, 저의, 제, 저의 죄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죄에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또 죄를 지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게 자백인 겁니다. 자백과 죄, 세상에서 말하는 자백이 다르다는 거죠. 자백은 세상의 죄인들은 자백할 때 내가 그렇게, 그거에, 그걸 했습니다. 내가 그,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 범죄자는 납니다. 이거라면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 자백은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그런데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게 자백이라는 거예요. 다른 같은 자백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백은 비굴한 것, 손해보는 것, 억울한 것 아니라는 것. 하나님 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자꾸 자백하게 하십니까? 자백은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죄를 자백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 예배를 시작하면서 한 십 초, 십 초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참회 기도가 한 십 초도 안, 주기도문만큼도 시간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뭘 자백하십니까? 이렇게 자백하, 한번 따라서 해보실래요? 주께서 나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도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만 하십시오. 예. 그러면 충분합니다. 그 시간이. 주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줄 믿, 믿습니다. 나는 당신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죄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죄를 하나하나 나중에 이제 그 자백할 때 정말 정확하게 딱 꼬집어서 두 가지, 한 가지, 딱 한 가지만. 지난 한 주에 한 가지 죄를 하나님께 자백하라고 하면 무엇을 자백해야 됩니까? 딱 떠오르는 것, 그걸 자백하는 거예요. 그걸 자백. 그러기 전에, 전까지는 구원을 믿습니다. 죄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쉽죠? 다시 할까요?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죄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게 자백이란, 이게 자백인 겁니다. 그래서 이 자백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그리고 매일 누려야 될 은혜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주일 예배 때만 자, 죄를 자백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매일매일 죄를 자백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아까는 사귐에 있어서 단 한 가지도 속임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그 속임이 드러나서 그 속임이 드러나가지고 가정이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흔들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수, 사랑함의 본질, 사랑하는, 지금도 여전히 사랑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은 자기 죄를 자백하는 것에 대해서 꺼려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거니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이니까. 여기 오늘 설교의 제목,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현재 계속, 현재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용서해 주신다라고 약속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을 자백하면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시라고요? 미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미쁘시고 의로운 분이셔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 사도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숨가쁘게 이 구절 말씀에 보면 우리라고 하는 말이 네 번 나오잖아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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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죄가 하나님과의 관계, 성도의 관계, 그리고 자기 자신과의 관계, 환경과의 관계를 좌우한다는 거예요. 죄가 죄 때문에 그게 흔들릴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사귐이 어긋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숨가쁘게 우리, 우리, 우리라고 강조하면서 죄의 문제, 불의의 문제가 해결되면 모든 관계가, 모든 문제가 깨끗하게 회복될 것이다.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두 다 용서받은 죄인이니까 우리, 우리라고 하는 말을 한 절 말씀에, 구절 말씀에 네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면 죄를 없다라고 말하지 않는다. 나는 죄 없다라고 말하지 않는다. 어디까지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게 되냐면 불의까지. 불의, 이 불의라고 하는 이 말, 올바르지 못한 것, 올바르지 못한 것, 올바르지 못한 것이 죄입니까? 올바르지 못한 것이 죄인가요? 어, 나쁜 것, 악행 뭐 다 포함하지만 어쨌든 이 불의까지 하나님 앞에 하나도 남김없이 자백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사람의 그 죄 용서이고 고백인 것이고 자백인 거라는 거죠. 또 그 이 구절 말씀, 이 진리를 가능하게 한 진리가 칠 절 말씀인데, 칠 절 말씀 후반부에 보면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그 아들 예수의 피는 어떤 피입니까? 우리 주님의 피는 세상 사람들의 피와 같지 아니하여서 아주 독특한, 특별한, 아주 놀라운 그런 요소를 몇 가지 가지고 있는데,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우리 주님의 피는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다. 보배로운 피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피는 우리 육신을 입은 우리의 피와 똑같지만, 똑같지만 이게 단순하게 같은 피가 아니라 우리 주님의 피는 특별한 피인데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피, 어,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속함을 받고 죄사함을 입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구속은 금이나 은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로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귀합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가장 귀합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가장 보배롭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우리 주님의 피는, 주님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깨끗하고 깨끗하다, 귀하고 귀하다, 보배롭고 보배롭다. 그래서 우리를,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주신다. 그런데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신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모든 죄에서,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주신다라고 하지 아니하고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말은 이 구원의 성격을 강조하는 거예요. 죄를 깨끗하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과, 그러면 죄가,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는 이 죄를 목적으로 하는, 죄를 특별하게 특정하는 그런 말이 되겠지만, 죄에서 끄집어내 주신다라고 하는 말은 죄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끄집어내 주시는 구원의 성격을 강조하고, 그래서 우리 주님의 피를 구속의 피, 속죄의 피라고 말합니다. 구속의 피, 속죄의 피, 영원한 게다가 속죄의 피, 현재 그리고 지속. 그래서 영원한 현재인 주님의 피는 그 효력이 영원해서 우리의 죄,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우리의 주님의 피의 효력은 온전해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있을 지을 죄까지도 예수님의 피가 해결하지 못할 죄는 없다는 거죠. 죄, 미래의 모든 죄까지 근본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피는 주님의 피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깨끗하게 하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그래서 염소의 피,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염소의 피, 송아지 피는 당대에, 과거에 지은 죄밖에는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피로 하지 아니하고 무슨 피로 했다고요? 우리 주님 자기의 피, 어떤 피? 영원한 속죄의 피, 영원한 속죄의 피를 우리에게 흘려주셔서, 그리고 단번에 성소에, 지성소에 우리 주님께서 들어가셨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보혈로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다라는 것이죠. 말을 바꾼다면, 만약 주님의 보혈로 용서받지 못할 죄가 있다면 그 죄는 우리 주님의 피보다 큰 겁니다. 용서받지 못할 죄가 있다면 우리 그 죄가 우리 주님보다 강한 겁니다. 그 죄가 능력 있는 거죠. 그런 피는, 그런 죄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피, 그 피, 우리 주님의 보혈보다 더 큰 그 죄. 그렇기 때문에 그런 피를 의지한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헛된 것입니다. 사탄의 참소를 막지 못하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그런 피라면 주님의 피는 가치를 잃고 마는 것이죠. 그런 피는 자기 희생 정도밖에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믿음 안에서 자기 백성에게만 뿌려지는 그 언약의 피가 주신 그 놀라운 은총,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의 피, 그 피가 아니면 결코 죄를 씻을 수가 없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 것은 잿물로도 안 되고 많은 비누를 써도 안 된다. 예레미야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죄를 씻기 위해서 잿물을 써도 안 되고, 예. 비누를 써도, 많은 비누를 써도 어떻게 된다고요? 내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피가 아니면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죄를 씻을 수가 없다라고. 그래서 주님께서 자기 피를 소피로 하지 아니하고 염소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것이죠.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의롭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의 피를 화목제물로 삼아서 그 피를 믿는 자들과 화해하십니다. 진노를 거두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과 가깝게 하십니다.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과 사귐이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십니다. 그 보혈을 의지하는 자마다 마음의 평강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피를 의지하는 자에게 놀라운 은총을 주셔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구 절에, 십구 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고 해요. 예수의 피를 힘입어야지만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주의 전에 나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의 피를 힘입지 않으면 주의 전에 올 때 담대한 마음이 안 생깁니다. 주님께서 내 편이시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주님께서 내 피를, 내 의를, 내 필요를 채워주신다 라고 하는 이게, 이게 담대한 마음인 거예요. 이 세상의 담대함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우쭐해 보이고 있어 보이고 힘 있어 보이고 가진 것처럼 보이고 능력 있고 스펙이고 경험이고 전통이겠지만 주의 백성들에게 담대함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신다. 하나님께서 내 죄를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가 자백하면 기억하지 않으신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담대함이고, 그게 자백이고, 그게 주님과의 사귐이고, 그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의 본질인 거죠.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겠느냐? 예수의 피는 죽은 행실에서 양심을 구원해 주시는 예수의 피가 놀라운 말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양심 없이 행하는 것, 죽은 행실에서 깨끗함 받지 못했기, 못했기 때문에 양심 없이 행하는 것. 사람들이 왜 그렇게 양심이 없느냐? 우울증 때문이 절대 아닙니다. 이번 사건을 보면서 그 할아버지가 목사님입니다. 여덟 살짜리 그 딸은 우울증에 걸린 한 교사가 그렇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 치료, 뭐 모든 사람들, 지금 나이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 중에 우울증 약을 복용하는 사람의 숫자가 점점 거기, 거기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죽은 행실, 죽은 행실, 죽은 행위. 그런 행위에서 깨끗하게 양심을 깨끗하게 살리는 것은 예수의 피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냥 예배와 세상 삶을 분리해서 예배할 때만 예수님의 피가 역사하고 세상에서는 죽은 행실로 양심이 더럽혀진 채 썩은 양심을 가지고 비양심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 일반적인 삶 속에서도 죽은 행실에서 양심을 깨끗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피 없는 제사는 죽은 제사입니다. 피 없는 제사는 죽은 제사입니다. 믿음 없는 제사입니다. 마귀의 제사입니다. 예수의 피를 의지하지 않는 제사, 그 제사는 자기를 위하는 자기 제사입니다. 그건 마귀 제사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가 없이, 예수님의 보혈이 없이, 예수님의 은총이 없이. 애굽의 장자를 멸하실 때 이스라엘의 장자들이 죽지 않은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 장자를 대신하여서 죽으신 어린 양의 피를 집문 좌우설주와 인방에 발라서 믿음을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을 받은 거죠. 그렇죠? 이게 중요합니다. 믿음 있는 제사라는 거죠. 피의 제사는 믿음의 제사. 피가 없으면 무슨 제사? 믿음 없는 제사라는. 그 믿음 없는 제사는 사람의 제사이고 자기를 속이는 제사이고 하나님의 약속 진리가 없는 제사이고 그리고 마귀의 제사라는. 그 마귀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십니다. 예배를 드릴수록, 제사를 드릴수록 그는 멸망의 구렁텅이로 빠져나가는, 예수의 피 없이 드리는 제사. 그래서 사람의 피로 하는 이교도의 인신제사, 그 끔찍하고 더러운 제사. 남미의 그 인신제사, 왜 잉카 제국이 없어졌나요? 왜 마야 문명이 저렇게 없어지고 말았나요? 딱 한 가지입니다. 사람을 죽여서 자기 사람들 안 죽이고 옆에 나라 침략해가지고 연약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 그 죽여가지고 그 심장으로 그 피로 제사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셔서 멸망한 거죠. 멸망시키신 겁니다. 동양에도 많았습니다. 중국에도 많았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있었습니다. 순장제도가. 순장제도가 있었습니다. 그 피의 제사에 사람의 피로 하는 제사. 그러다가 이번에 신라 그 월대에서 놀라운 증거가 발견됐잖아요. 뭐 동궁이 왕세자가 거하는 장소가 거기가 아니라 또 다른 쪽이었다. 거기에서 보니까 개의 뼈가 나와서 그래서 개로 제사되던 인신제사가 끝나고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린 그 흔적을 우리가 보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제사, 피 없는 제사, 예수의 피가 없는 제사, 믿음 없는 제사라는. 히브리서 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멘. 교회가 누구, 누구 피로 사셨다고요? 뭐 아들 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그것을 뭐라, 무슨 피라고 하신다고요? 자기 피라고 하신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피로 우리를 사셨다고. 뭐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죄로부터, 죄로부터, 죽음으로부터, 멸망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친히 사셨다고, 우리를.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주님의 보혈은 모든 염려와 두려움에서, 죄의 유혹과 사망의 외침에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주님은 죄의 권세가 요동치게 놔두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악의 세력을 멸하십니다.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는 그 피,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는 그 피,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피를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고 그 피를 벽에다 발라야 되는, 기둥에다가 발라야 되는, 인방에다가 발라야 되는, 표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의 피가 우리 믿음의 표라는 거예요. 내가 믿는 내 믿음, 내 지성, 내 감성, 내 의지, 내 열심, 내 노력이 아니라 예수의 피만을 더욱더 의지하는 것. 이게 믿음인 겁니다. 이게 믿음의 표라는 겁니다.
사탄의 가장 큰 원수는 우리 주님의 피입니다. 사탄의 가장 큰 원수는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피를 이길 수 있는 사탄, 죄는 이 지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 결심으로 살지 마십시오. 내 의지로 살지도 마십시오. 예수님의 피만 더 붙들고 주님의 그 승리를 쟁취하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그 아름다움을 붙드는, 아름다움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